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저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 선물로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시간과 우리들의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바로 우리에게 선물이며 우리가 천사백사십 분의 시간을 어떻게 잘 사용할 것인지 우린 어제 저녁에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렬되지 못한 시간은 사단에게 빼앗기게 되고 그 시간을 사단에게 빼앗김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하는 결과가 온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세월을 아끼고 시간 관리를 잘해서 하나님 기뻐하신 시간 배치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는 간섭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신 쪽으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신 그 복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의 자리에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이 장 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 장 십삼 절. 어제는 내 아들아, 나의 말씀을 받고 내 말씀을 간직하고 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말씀에 마음을 두고 그렇게 말씀의 초청을 받아들이라. 그렇게 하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을 점점 점점 깊이 알아가게 될 것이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이런 어떤 하나님의 초청, 말씀으로의 초청, 지혜로의 초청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근데 십삼 절부터는, 십삼 절부터는 이 무리는 바로 그 지혜를 거부한, 말씀을 거부하고 우리들에게 두 가지 소리가 들린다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는 하나님 쪽에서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이 있고, 또 하나의 우리가 주파수를 잘못 맞추면 사단의 소리가 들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오늘 새벽에 일어나 예배할 것인가? 예배하라. 일어나서 기도하라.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이제 얼마 남지 않는 기간 네가 뭔가 대가를 치러야 되지 않는가. 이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죠. 그죠? 하나님의 음성이거든요. 하나님의 라디오에서 나오는 어, 정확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거든요. 그런데 사단은 아니다. 좀 더 자라. 좀 더 자라. 몸도 피곤한데 오늘 출근해야지. 오늘 출근해서 일도 해야지. 새벽에 어찌 일어나서 그 시간을 그렇게 너희들이 하면 하루 종일 피곤하지 않겠는가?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너 한 사람 기도하지 않아도, 너 한 사람 예배 안 해도 이 대한민국 굴러가. 걱정하지 마. 이게 사단의 소리죠. 그죠? 항상 우리 쪽에는 두 가지 소리가 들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어제는 우리가 분명히 계속 하나님만 바라보고 낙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더 기도할 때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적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기억하고 사는 것, 그것이 할 것을 어제 말씀을 받았어요. 그죠? 그럼 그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면, 움직이려고 그러면 사단은 꼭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저런 무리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음녀의 소리에 귀 기울인 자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일 것인가, 사단의 소리를 움직일 것인가, 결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 시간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하나님 앞에 정렬되지 못한 시간을 사단에게 빼앗긴다. 그러면 그때 뭔가 결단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르게 반응하지만, 아이, 다 그럴 수는 없어. 내 몸이 피곤해. 그리고 이 새벽에 잠들어 있는 영혼들도 있겠죠. 그죠? 지금은 진짜 우리가 이 새벽에 잠들어서는 아니 되는 때입니다. 그죠? 우리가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고 어떤 결과가 안 좋게 나왔을 때 그 사실만 우리가 한탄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때 너는 뭘 했느냐 묻는다면, 주님, 그래도 내가 그 새벽에 일어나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예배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가지요. 이 무리는 지혜를 거부하고 음녀의 소리, 사단의 소리에 귀 기울인 자는 결국 정직한 길을 떠나게 되고 어두운 길로 행하게 된다. 하나님은 정직한 길로, 바른 길로, 하나님 앞에 바른 길로 가라. 그들을 보존하시고 보호하여 주신다. 성도들을 지켜주신다. 어제도 그랬어요. 그죠? 근데 정직한 길을 떠나서 왜곡된 길, 구부러진 길, 어두운 길을, 침침한 길로 가요. 지금도 분명히 하나님은 A라고 하는 분명히 우리 가야 될 길을 보여주는데 자꾸 세상 사람들은 B 쪽에 많이 있는 것 같아. 그쪽에 가서 박수치고 그쪽에 차서 잘한다고 내가 그 무리를 따라가면 그 무리는 어디로 가는데요? 하나님이 심판을 받는 자리인데 나도 같이 주를 잘못 쓰면 심판받게 되니 조심하자. 이것이 우리 계속 지금 새벽에서 듣는 말씀이었어요. 그죠?
분명히 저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정치관계를 떠나는 사람들, 어두운 길로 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들 누구의 소리를 들었죠? 하나님의 소리보다 사단의 소리, 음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자라는 거예요. 자, 십사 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단이 시키는 대로, 악한 것들이 시키는 대로, 음녀가 시키는 대로 행악하기를 기뻐하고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고 선을 행하기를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그 길을 즐거워하고 그 길을 춤추며 달려가야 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악하기를 기뻐하고 불의함을 기뻐하고 거짓된 것을 기뻐하고 그 선동가를 따라서 박수치고 따라간다면 우리가 또 그쪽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그 길은 구부러진 길, 왜곡된 길, 잘못된 길이고 그 행위는 패악한 것. 그래서 우리가 어느 쪽에 줄 서서 어느 쪽에 주의, 어느 쪽의 음성을 듣고 따라갔냐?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인 대신 왕 대신 주님을 따라갈 것인가? 사단 쪽, 음녀 쪽, 악한 이들이 하는 소리, 그 거짓된 자, 불의한 자들의 소리를 듣고 따라갈 것인가? 이 나라의 운명도 어느 쪽으로 간다 해서 달라질 것이고 우리 개인의 운명도 어느 쪽으로 간다 해서 우리들의 운명도 달라지게 돼 있죠. 그죠? 제가 지금 계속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껴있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껴있으면 이 나라는 희망이 있다. 근데 이 나라의 백성들이 저 음녀의 소리를 좋아하고 거짓된 자의 소리를 좋아하고 불의한 자의 소리를 좋아하고 저 잘못된 길, 왜곡된 거, 구부러지고 패역하고 악을 행하기에 기뻐하는 저 길을 좋다고 박수치고 따라가면 이 나라는 하나님도 더 이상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죠? 깨어있는 백성들이 필요할 때다. 적어도 말씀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르게 분별할 때가 지금이라는 것이죠. 그죠? 자, 저들은 음녀의 소리, 사단의 소리를 듣고 내가 기뻐하는 소리, 내가 더 유익된다고 착각하고 그 길로 간다는 거예요. 자, 십육 절입니다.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린 이방계에서 구원한다고. 너는 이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말씀에 네 마음을 두고 너는 내 말을 받고 내 말을 간직하고 그렇게 살아서 하나님 경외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라고 지혜자 예수는 계속 초청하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지혜가 저 어두운 길에서 음녀에게서 말로 호린 이방 계집에서 구원하리. 저기서 음녀 이방 계집은 바로 타락한 여성이기도 해요. 우리를 유혹하는 어떤 죄의 세력이기도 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사단의 앞잡이, 우리를 속이는 자, 그게 바로 음녀예요. 계시록 십칠 장에도 나오죠. 음녀가 큰 물 위에 앉아 있어서 많은 백성들에게 뭘 준다? 비진리로 오염시켜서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그 나쁜 종교단체나 그 어떤 세력들이 바로 음녀, 큰 음녀로 계시록 십칠 장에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계시록 십칠 장에 많은 무리에 앉은 큰 음녀, 계시록 십칠 장 일 장에 그렇게 나왔잖아. 많은 사람들에게 비진리로 오염시켜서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속이는 자, 미혹하는 자. 저것이 어쩌면은 거대한 이 땅에 있는 종교 단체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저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하나님 앞에 그림이 나오는 세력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들이 어떤 큰 종교적 그룹이나 단체가 돼서 많은 백성들을 다스리는 위치까지 가는 큰 성 바벨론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저 음녀가 나중에 어떻게 되죠? 적그리스도가 그 열왕들이 적절히 이용하다가 그 음녀를 죽여버리죠. 그게 계시록 십칠 장에 나오는 이야기. 그래서 사단은 악한이기 때문에 우선 자기 편에 오면은 막 잘해줄 것 같이 도와주고 뭔가 그 삶도 뭔가 이 땅에 뭔도 줄 수 있는 것처럼 하지만은 결국에는 사단은 죽이는 자예요. 생명을 해하는 자예요. 거짓말장이에요. 그죠? 그럼 그쪽에서 뿌리에서 나오는 것들이 뭘 하겠어요? 거짓말하고 생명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겠죠. 그래서 많은 무리에 앉아서 많은 나라에 영향을 끼친 저 큰 음녀, 그들을 지혜자 예수가 구원한다는 거예요. 적에 속지 않게끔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공급하고 있고, 적에 속지 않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바르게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여러분, 나중에 저 큰 음녀가 어떤 종교 단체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죠? 그럼 지금 이 땅에 있는 가톨릭 단체라든지 아니면 더블유씨씨라든지 뭐 더블유 뭐라고 표현된 어떤 종교 단체들이 저 적그리스도의 편에 붙어서 이 땅을 잘못된 종교적 어떤 사상으로 오염시켜가지고 하나님 반대편에 서게 만드는 세력들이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을 믿노라는 그들이, 마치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자들이 누구였죠? 하나님을 잘 믿노라는 유대인들이 그러듯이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편에 붙어서 하나님 반대편에 서는 자들이 이 땅에 하나님을 아노라는 사람들이 나타날 것을 즉 계시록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 그죠? 그 음녀 이방 계집에서 지혜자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탈출시킬 것인데 이 지혜자 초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구부러진 길, 패역한 길, 악한 길로 가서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십칠 절 그는 음녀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고. 자, 이 십칠 절이 우리 주는 교훈이 있어요. 아까 저 큰 음녀, 계시록에 나오는 큰 음녀가 하나님을 믿는 종교 단체일 가능성이 크다. 바로 젊은 시절의 짝이라는 것은 진짜 자기 남편은 누구냐? 하나님이신데 그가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마치 사탄처럼, 사탄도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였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저 짝이라는 것은 남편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많은 사람들 미혹의 길로 끌고 가는 저 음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여자는 자기 남편은 하나님을 버린 자이고 하나님 앞에 한 서약을 잊어버린 인간, 또는 저기서 우리가 계시로 연결하면 어떤 거대한 종교 단체가 음녀일 가능성이 있다. 지금도 저 음녀의 세력들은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 지금도 우리를 잘못된 길로 끌고 가고 있다. 그래서 종교다원주의라든지 이상한 것들을 주장하면서 이 기독교 안에 그런 세력들이 지금 남아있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죠? 언젠가 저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저쪽 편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계시록에서도 지금 이 잠언서에서도 우리에게 뭔가 교훈하고 있어요. 그죠? 십팔 절. 그런데 그 음녀의 집은 사망으로 가는 집이고 그 음녀가 가는 길은 스올, 지옥으로, 음부로 떨어지는 것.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음녀의 길로 가면은 죽음의 길이다, 사망의 길이다, 심판이다. 계시록 십칠 장에도 분명히 나와 있어요. 음녀가 어떻게 심판받는지, 그리고 그 적그리스도와 그 추종 왕들이 어떻게 심판받는지, 그것을 나팔 불던 선지자들은 어떻게 심판받고, 최종적으로 계시록 이십 장에서 그 사단은 어떻게 심판받는지를 다 하나님이 미리 보여주셨잖아요. 그 길로 가면 사망이고 그 길로 가면 지옥인데 그것을 좋다고 박수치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있다. 누가? 하나님을 짝 삼았던, 하나님을 남편 삼았던 하나님의 자녀들임에도 그쪽에 미혹돼서 그렇게 그 이방 계집이 속이는 대로, 그 음녀가 속이는 대로 가는 자들이 있다. 그러므로 뭐 하는 거예요? 지금이 구원받을 때고, 지금이 은혜 받을 때고, 지금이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저 음녀의 세력이 어떤 말로 호리더라도 절대 속지 않는 사람은 진리로 허리띠를 딱 둔 사람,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은 절대로 속지 않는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 음녀가 가자는 대로 따라가는 자는 다시 돌아오지 못하며 생명길을 얻지 못하는 사망으로, 음부로, 지옥불로 떨어지는 세력들이 저 지혜자 예수님의 초청을 거절하고 음녀가 속이는 대로 따라간 비진리에 오염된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신학을 주장하는 자들일 수도 있겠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꼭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돼요. 내가 진리의 말씀으로 단단히 무장됐으면 어떤 이단 세력들이나 어떤 저런 잘못된 비진리로 나를 미혹해도 절대 속지 않습니다. 왜? 말씀의 주가 나를 딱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내가 말씀으로 무장되지 못하면 저들이 A라고 말하면 어, A인가? B라고 말하면 B인가 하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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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다가 나도 모르게 저 스올로, 사망의 길로, 다시는 생명을 얻지 못하는, 돌아오지 못하는 길로 갈 수 있다고 오늘 잠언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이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할 때고, 지금이 진리로 허리띠를 단단히 맬 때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계속 우리는 지난주부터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새벽에도 말씀하고 주일날도 말씀하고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말씀의 그 어떤 무장이 딱 돼 있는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질 수 있다. 지금 오늘날 이 시국에도 마찬가지. 누가 속이는 자가 나타나도 말씀의 법을 딱 가진 사람은 절대 그들이 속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거짓된 것을 거짓된 것을 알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바르게 살아야 불의한 자를 불의한 자라고 말하고 거짓된 자를 거짓된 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미 넘어져 가지고 불의한 일을 행하고 거짓된 일을 행하고 있으면 그 거짓된 자를 행하는 자들, 그 불의한 자들 행한 자들 우리가 거짓되다 불의하다, 불의하다 그들을 탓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거룩해야 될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고 우리는 어젯밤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므로 지혜가 너를 선한 길로 행하게 하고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지금이라도 지혜자 예수의 초청을 받아들여서 어제 말씀을 하면 네가 나의 말을 받아야 되고 나의 계명을 간직해야 되고 네 길을 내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네 마음을 나이가 주는 그 말씀에 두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을 점점 점점 알아가는 그 길로 가서 너도 보존되고 지켜지고 보호받는 그 길로 가야지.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어제 어떤 말씀이시죠? 구 절에 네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keeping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추고 살면 네가 공의가 무엇이고 정의가 무엇이고 정직이 무엇이고 선한 모든 길을 깨닫게 되는 은혜를 네가 갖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말씀을 밀어내버리면 저렇게 미혹하는 자들이 와서 속일 때 나도 모르게 사망의 길로 저 스올로 나도 막 휘몰아쳐서 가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혜가 너를 선한 길로 행하게 할 것이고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할 것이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대저 정직한 자. 정직한 자가 뭐라죠? 하나님 말씀 내를 똑바로 가고 있는 사람. 그들이 땅에 거하게 될 것이고, 완전한 자가, 완전한 자, 타민, 하나님 관계가 바른 사람이 바로 땅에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거는 현실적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관계가 비뚤어지니까 그들이 하나님 주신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의 레일을 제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주신 축복도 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땅은 우리가 천국에 차지할 저 천국의 땅을 상속받는 사람들도 정직한 자, 하나님 관계가 바른 사람들이 그 땅 천국을 상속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러나 악인들은 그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그 땅에서 뽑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이 주신 축복을 그 땅에서 누리지 못하잖아요. 그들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그 땅에서 쫓겨나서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가고 이천 년 동안 나라는 서름을 겪는 사람들이 저 유대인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죠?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축복을 받은 것을 지키는 것은 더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죠? 맞습니까? 이 말씀 여러 번 들었어요. 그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건강도 받고 물질도 받고 가정의 행복도 받고 여러 가지 축복된 여러 가지 현실적 누릴 수 있는 복을 많이 받아요. 근데 내가 받아놓고 불순종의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저, 저 음력에 속아서 엉뚱한 길로 가든지 비진리의 간들을 가든지 하나님 기뻐하는 불의한 길, 패역한 길, 악한 길로 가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 거두고 가시죠. 왜 그렇게 하죠? 그 축복을 다시 뺏어서라도, 건강을 뺏어서라도, 물질을 뺏어서라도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해서 정직한 자의 길을 걸어가라고, 하나님 관계를 바르게 해서 완전한 자의 길을 걸어가라고 주신 축복을 뺏고 그 징계 과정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 주신 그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의 어떤 패턴이기도 해요. 그죠? 그러므로 읽기 전에 지금 주셨을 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의 길을 걸어가고 완전한 자의 길을 가서 그 땅을 계속 차지하는 사람이 되라. 하나님 주신 건강을 계속 유지하는 사람이 되라. 하나님 주신 축복을 계속 누리는 사람이 되라. 하나님 주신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음력에 속아서 사단에게 속아서 악인의 길로 가면 죽던 땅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고 죽던 땅에서 뽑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고 가나안 주민들이 그랬잖아요. 그죠? 그것을 오늘 솔로몬은 다시 말하고 있어요. 혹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초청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고 있는데 내가 자꾸 다른 소리를 듣고 그 다른 소리에 관심을 두고 다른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그 미혹하는 음력에 속으면은 그 결과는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이 뭐예요? 지혜자의 초청을 거부한 사람들이 어떻게 된다? 사망으로, 스올로, 다시는 생명의 길로 돌아오지 못하고 이상한 길로 가서 그 땅에서 뽑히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 지옥불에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기도 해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항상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생명의 길을 갈 것인가, 사망의 길을 갈 것인가, 하나님 주신 축복의 길을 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는 그 길을 가서 결국 우리가 엉뚱한 곳에 도착할 것인가. 선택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내가 이 땅에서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바르게 분별하고 오직 주신 말씀의 레일을 따라서 올곧게 달려가는 정직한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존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현세적 복도 주시며 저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받는 주의 자녀들로 꼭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우리 스스로 잘 되지 않을 때 성령님 꼭 간섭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그 길을 잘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고 우리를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그 은혜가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올곧게 하나님의 말씀의 레일로만 따라가기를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서 기도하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과 이 땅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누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인가? 어디에 마음을 두고 포커스를 둘 것인가? 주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울려지는 두 가지 소리 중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사단의 소리에 속으면 안 된다. 음녀가 가자는 대로 호리는 대로 그 길로 가라가면 그 길은 바로 사망이고 음부다. 주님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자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들여서 진리로 무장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그 길을 오늘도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게 하시고 저 영원 천국에 인도받는 도착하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